나무 접시.
나무, 나무가 어디?
어, 응, 네.
나무
나무 접시는 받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드릴게요. 어, <laughs> 네, 네.
이거 기념품이신가? 어, 이거 그림 그려도 되겠다.
자, 자, 이제 저를 보고 서주세요. 이렇게 쭉 일렬로 서주세요.
라온아 선생님 보고.
어, 나무 접시 돌리기 체조를 잠깐 할 겁니다.
아, 이건가 보다.
어.
어, 네, 돌리면서 이 하체 힘이 앞다리에 왔다가 뒷다리에 갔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하체 근육 강하고요. 두 번째는 어깨를 돌리면서 기혈순환이 되세요. 그 다음에 어, 셋째는 우리가 이걸 돌리면 겨드랑이에 뭐가 많죠? 겨드랑이랑 사타구니 임파선이 많아요. 맞아요. 털도 많고 임파선이 많아요. 맞아요. 임파선이 많아서 임파선을 활성화시키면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라온아.
체온도 올라가고. 그래서 그 장점들이 있어서 저희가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 어떻게 하시냐면 오른손바닥에 놓으시고 한번 서시는 모습 제가 사진 찍겠습니다.
하이파이브.
라온아, 하는 보고 사진 찍어주신대.
네, 어, 가족별로 찍어드릴게요.
어, 사진.
가족별로 찍어서 일단 다 보내드릴 거고 전체 한번 찍겠습니다.
아, 가족별, 가족별.
저희가 또 이미지에 올려야 돼요.
왜 라온아?
사진 얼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거 공무원한테 제출하는 거니까 어디 나갈 일 없어요. 자, 서서.
라온아, 왜?
어, 이거 만드셨나 보다, 이렇게.
네, 요거는 도꼬마리 식물 열매인데 이건 따가워요. 만지면 안 되고 여기 여기를 만져야 돼요. 조금 줄 거예요. 자, 자, 여기 보시면 자, 이제 팀별로 도꼬마리 던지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도꼬마리 던지기에서 일 등 하신 팀한테는 <laughs> 저희가 호랑나비 애벌레가 저쪽에서 잘하고 있어요.
했어요. 자, 일 등은 누구죠?
응.
오빠가 일 등 했어요. 어, 오빠가 일 등 했네. 애벌레랑 상품 가져가세요.
라온아 잘했어.
네, 감사합니다.
이야, 라온이 그래 나중에 요령을 알았네.
응, 잘했어.
콩. 이거 따가운 거야, 가시야. 어, 가자.
가져가고 싶어요?
어.
만약에 애벌레가 두 개면 주는데 애벌레가 하나밖에 없어요.
이준이 애벌레 받아갈 수 있겠어?
이따가 올챙이 가져갈래요?
이따 보자 그러면.
그러면?
나 올챙이 가져갈래.
올챙이
아, 우리
알았어.
가져갈래?
가져갈 수가 없.
이따가 보고 애벌레 보고.
나 그냥 올챙이 가져갈게.
아니, 만지는
그래, 뭐 올챙이
그래.
체험만.
가져가요.
그래야 다른 친구들도 같이 체험할 수 있어.
선생님이 비닐 준비해왔어요, 하나.
아니, 우리 집에 물고기 가져간단 말이야.
어.
오이, 잠깐만요.
아니, 그만하자. 라온아, 라온이가.
아까 우리 친구
라온아, 손톱을 왜 자꾸.
이든이 또 삐졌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사진 찍을게요.
이든이 또 삐졌어?
자, 잠시만, 좀 이따.
이든아 또 삐졌어? 이리 와. 어, 저 친구 던진다.
예, 자, 시작. 오, 잘했어요.
오, 잘하네.
역시 능력 있어. 역시 오빠가 달라요. 자, 자, 잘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도토리나무 안내가 있어요.
이야,
자, 우리 친구들 여기 한번 봐요.
이거는 못 오길 수도 있겠다.
뭐라고 썼어요?
얘들이 말이 없으니까.
멧돼지 목욕.
어, 멧돼지 목욕터예요. 멧돼지가 귀엽죠?
응.
멧돼지는 낮엔 잘 안 나와요. 밤에만 활동을 해요.
맞아요.
그래서 저기 보시면 진흙 목욕을 해요.
진흙.
아, 기름 목욕하고 수건 나무로 닦아요.
어, 맞아요. 당연히. 그래서 가끔 멧돼지가 와서 뒤집어 놓고 갑니다. 요즘은 안 와서 얌전히 있어요, 우리. 네, 저쪽으로 가실게요.
별점이요.
아니, 저, 아니, 그렇게 하는 거는.
네, 그러면 조금 끓으, 끓으시거나 이렇게 그늘로 조절을 하세요.
네, 나
핑크가 바꾸면 되지, 이든아. 엄마랑 바꿔달라고.
아, 그래? 그러면 알겠어.
네, 요거를 편안하게 평자나 가부좌 하시는 분 하시고요. 자, 눈을 감으시고 숨을 어, 심호흡을 세 번만 하실게요. 시작.
이든아 손 어떻게 했어? 손 봐봐. 이 손 이래.
이제 이제 해봐, 선생님처럼.
그리고요. 편안하게 누워 계십시오.
난 사탕 먹고 싶어서 사탕 먹어.
아, 나 그냥 이거 놓으면 안 돼?
홍라원, 잘 자. 조용히 하고.
마치 기분 좋은 꿈을 꾸듯 마음속으로 어떤 대상을 떠올려서 개구리 있어요.
아빠는 무슨 색이야, 라온아?
엄마 아빠 색 다 고르셨죠? 네, 고르세요. 다 고르셨어요?
응, 고마워.
올챙이 엄청 많네요.
자, 여기 뜰채를 드릴게요. 우리 어린이들은 여기 들어가. 어, 벌써 개구리 있던데.
오우씨, 올챙이다.
여기 앞에 개구리?
너 뜰채를 가져와, 내가 떠봐.
개구리가 지나고 얼로 안에 들어갔어요.
어, 저기다!
개구리 하나 보이죠?
저기
어, 그래, 그래.
자,
물고, 저기다.
나, 나, 무게중심.
자, 어머님, 아버님 이거 뜰채 하나씩 해서 어린이들. 어, 이거는 맞나? <laughs> 자,
라온아, 이거 잡기만 하고 올챙이는 아빠가 잡을까, 라온아?
아빠가 해주셔도 되고 엄마가 이제 할 수 있지? 네, 아빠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리 와.
떨어져요.
라온아, 아빠한테 와.
물에 빠지면 안 돼.
내가 하고 싶어.
여기 있잖아. 물에 빠질 수, 어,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하고.
조심해야 돼요.
여기 봐, 여기 엄청 많다. 라온아, 여기 엄청 많다.
어제는 저기 나뭇잎으로 완전히 올챙이가 뛰어들어서 있었거든요.
여기 시커먼 게 다 올챙이.
근데 오늘은 많이 커졌어요.
아니, 근데 왜.
저기도 엄청 많네.
여기가
여기다 올챙이네, 라온아.
그래?
아니, 알았어.
하루 사이에 다 어디로 갔네요.
근데 얘가 갈 수가 없.
그래서 어, 뜰채를 떠서 손으로 이렇게 잠깐 만져보고 그리고 다시 놔줄게요.
그렇지.
올챙이는 아주 부드러운 아가 같으니까 살살 만져야 돼요.
올챙이가 안 와, 라온아? 엄마가 한번 떠볼까? 어, 여기, 어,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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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잡았다. 들었다. 잡았다. 라온아, 아빠 좀, 아빠 좀 보여줘봐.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라온아, 아빠 보여줘봐.
만지지는 마. 자, 아빠도 만져보시고 우리 친구도 살짝 만져야 돼요.
이거 어려운데?
올챙이 다치면 안 돼요.
다시 놔줘야지, 그리고.
아, 느낌!
그리고 놔주세요.
아니, 아빠 만져봐봐.
언니도
아빠 싫어.
엄마 만져봐봐.
아니, 이 라온이, 이든이도 만져볼래?
근데 만져봐봐. 느낌 되게 좋아.
빨리 만져줘야 돼. 얘 물속에 들어가야 돼.
어, 오.
오.
야야, 물에다 넣어줘야지.
아니, 그렇게, 어, 그렇지.
예,
그렇지.
또 잡아봐야지.
<laughs> 잘했어요.
아, 너무 말랑말랑해.
아, 다른 거 잡아.
두
말랑말랑해?
두 마리.
마리 남았어요.
쟤는 아까 던지는.
어, 다트 던지기예요. <laughs> 우리 친구는 오늘 뭐가 제일 좋았어요?
다른.
안녕, 내일 친구들 또 봐요. 올챙이가 마지막 체험에서 끝나요. 내일 또 봐요. 안녕.
이든이도 안녕해줘. 어.